<clears throat> 제가 혁이가 핸드폰을 하고 있길래 제가 장난으로 혁이한테 전화를 했는데 혁이가 뭐야 이러고 종료 버튼을 누르고 껐어요. 그래서 저는 제가 전화해서 끈 줄 알았는데 모르는 <laughs> 번호라서 저장을 안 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거기에 충격을 받아서 제가 충격을 받고 다른 멤버들한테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하고 뒤에서 봤는데 다 애들이 저장이 돼 있더라고요. 그게 썩 기분이 좋은 이름으로 저장이 돼 있진 않았지만 그래도 뭐 우리 형, 뭐 택운이 형, 뭐 무슨 이렇게 다 이렇게 저장돼 있는데 썩 마음에 들지 않는 이름도 있었어요. 뭐 찐찌레오 뭐 이런 것도 있었고요. 근데 혁이가 아직 저장을 안 해서 제가 그 자리에서 제가 저장했습니다. 그리고 어제 혁이가 옆에서 핸드폰 하고 있길래 뺏어서 봤더니 그대로 이름을 저장해놨더라고요. 네.